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이천 시즌 삼 오늘은 백칠십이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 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ecall, recall, reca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기억해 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ry to 동사 원형 하면 뭐뭐 하려고 애쓰다 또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try to recall 하면 기억해내려고 노력해라. Who he is, 그가 누구인지를. 즉 전체적 의미는 try to recall who he is, 그 사람이 누구인지 잘 기억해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ront, front, fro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앞면 또는 앞부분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front of the car, 차의 앞부분이 was dirty. 이때 dirty 하면 지저분한, 더러운, 때가 묻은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was dirty 하면 지저분했다, 무언가 때가 묻었다. 즉 전체적 의미는 The front of the car was dirty. 차 앞부분이 때가 묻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ffect, effect, effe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효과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너는 will see, 보게 될 것이다. The learning effect. 이때 learning 하면 학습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learning effect 하면 학습 효과를, 즉 전체적 의미는 You will see the learning effect. 너는 학습 효과를 보게 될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river, driver, dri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운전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is, 그녀는 a good, 이때 good 하면 좋은 또는 뭐뭐에 능숙한, 잘하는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good driver 하면 운전에 능숙한 운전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She is a good driver. 그녀는 운전을 잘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rrive, arrive, arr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도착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train, 기차가 arrived, 도착했다. At the station, 기차역에 또는 역에, 즉 전체적 의미는 The train arrived at the station. 기차가 역에 도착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ant, want, wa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원하다, 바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nt, 원한다. A new, 새로운 computer, 컴퓨터를, 즉 전체적 의미는 I want a new computer. 나는 새 컴퓨터를 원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etween, Between, betwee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전치사, 뜻은 사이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B, B는 comes, 온다. Between A and C, A와 C 사이에. 즉, 전체적 의미는 B comes between A and C. B는 A와 C 사이에 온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leep, sleep, slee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잠을 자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leep, 잠을 잔다. Seven hours, 일곱 시간을 a day, 하루에. 즉, 전체적 의미는 I sleep seven hours a day. 나는 하루에 일곱 시간을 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lant, plant, pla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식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 plant, 식물은 needs, 필요로 한다. 이때 need 하면 무엇 무엇을 필요로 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ater, 물, and 그리고 light, 빛을, 즉 전체적 의미는 A plant needs water and light. 식물은 불, 물과 빛을 필요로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it, sit, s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앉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sat, 앉았다. 이때 sat는 sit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At a table, 식탁에 for dinner, 저녁 식사를 위하여, 즉 전체적 의미는 We sat at a table for dinner. 우리는 저녁을 먹으려고 식탁에 앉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기억해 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Recall, recall, reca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앞면 또는 앞부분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ront, front, fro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효과라는 뜻이 되겠고요. Effect, effect, effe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운전자라는 뜻이 되겠고요. Driver, driver, dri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도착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rrive, arrive, arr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원하다, 바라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Want, want, wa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사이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Between, between, betwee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잠을 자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leep, sleep, slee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식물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Plant, plant, pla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앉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it, sit, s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그 사람이 누군지 잘 기억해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ry to recall who he is.
Try to recall who he is. Try to recall who he is. 다음 문장은요. 차 앞부분이 때가 묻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front of the car was dirty. The front of the car was dirty. The front of the car was dirty. 이번 문장은요. 너는 학습 효과를 보게 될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will see the learning effect. You will see the learning effect. You will see the learning effect. 다음 문장은요. 그녀는 운전을 잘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is a good driver. She is a good driver. She is a good driver. 이번 문장은요. 기차가 역에 도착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train arrived at the station. The train arrived at the station. The train arrived at the station. 다음 문장은요. 나는 새 컴퓨터를 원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nt a new computer. I want a new computer. I want a new computer. 이번 문장은요. B는 A와 C 사이에 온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 comes between A and C. B comes between A and C. B comes between A and C.
다음 문장은요. 나는 하루에 일곱 시간을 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leep seven hours a day. I sleep seven hours a day. I sleep seven hours a day. 이번 문장은요. 식물은 물과 빛을 필요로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 plant needs water and light. A plant needs water and light. A plant needs water and light. 다음 문장은요. 우리는 저녁을 먹으려고 식탁에 앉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sat at a table for dinner. We sat at a table for dinner. We sat at a table for dinner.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